안녕하세요. goodberry 농원의 조봉춘입니다. 어, 드디어 드디어 갓씨를 뿌립니다. 갓씨. 와, 와, 이거 보세요. 돌산갓. 아, 갓씨를 <laughs> 뿌리려고 벌써부터 맘먹고 있었는데 계속 비가 와서 흙 로타리가 안 돼서 이제서야 이제 뿌려요. 뿌리는. 어, 지금 갓씨를 뿌려도 되는 시기입니다. 시기상으로는 배추를 정식을 하고, 배추 정식을 하고 한 십 일에서 그러니까 이십 일 내외에만 뿌리면 돼요. 그리고 어, 추석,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추석 전후에 일주일, 일주일 전후로도 뿌리셔도 어, 충분히 수확해서 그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이 갓이라는 거는 이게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. 어, 빨리 커. 어, 생육 주기를 보니까요, 약, 어, 한 사십 일에서 육십 일이면은 거의 수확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이게 제가 이제 씨를 사와서 뒤에 유의사항을 봤더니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봄 재배는 추대가 빠르니 절대 재배를 하지 마십시오. 어, 봄 재배하지 말래요. 이 뒤에 유의사항들을 혹시 보시나요? 저는 되도록이면 이걸 봅니다. 어, 왜냐면은 종자에 따라서 어떤 시기에는 심지 말라는 유의사항이 분명히 있습니다. 어, 갓 중에서도, 배추 중에서도 모든 이제 종자들이 봄 재배, 여름 재배, 겨울 재배용이 나와요. 어, 하우스용 재배도 나오고요. 그 재배 작형에 맞게끔 씨가 어, 만들어집니다. 종자가 만들어지는데 그 시기에 맞게끔 뿌려주는 게 가장 수확량도 좋고 애들 생육에도 좋아요. 여름용 겨울에 갖다 뿌리면은 맛도 없고 어쩔 때는 막 뭐, 정말 못 먹을 정도로 나옵니다. 상품이 안 되는 뭐 그런 상황까지 가니까 뒤에 유의사항 한번 꼭 읽어보세요. 봄 재배는 추대가 빠르니 절대 심지 말래. 저는 안 뿌립니다. 그러면 절대 봄에는 안 뿌려요. 이거는. 자, 이제, 이제 시기는 이제 지금 뿌리셔도 되는 거고요. 자, 요거는 이제 돌산갓이에요. 돌산갓. 돌산갓은 청갓이나 홍갓보다 좀 이 포기가 큰 편이에요. 좀 이파리도 넓고 이렇게 퍼지는 편이니까 약간 좀 드물게 뿌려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게 뭐냐면은 요건 지금 상토입니다. 상토. 어떤 상토? 모짜리 상토. 원래는 보통은 이제 모래랑 섞어서 하는데요. 이게 요 상토랑 같이 섞어도, 섞어도 무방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시가 상당히 작아요. 어, 이, 이 모짜리 상토는 모짜리 상토나 모래에다가도 하는데, 모래도 어, 이제 비중이 높은 편이니까 모래 같은 경우는 요 한 봉지면은 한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정도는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경량 상토예요. 경량 상토다 보니까 어, 흙은 별로 없고 이 고운, 고운 좀 가벼운 이런 이제 그 이 재료가 뭐라고 그래야 되지? 얘는 모짜리 상토. 보통 일반적인 상토는 이제 야자수 껍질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톱밥을 이용을 하는데요. 모짜리 상토는 제가 정확하게 뭘로 만드는지 모르겠어. 근데 기본적으로 어, 모짜리 상토가 좀 피에이치가, 피에이치가 낮은 편입니다. 한 오 정도 돼요. 오 정도 되기 때문에 어, 그거를 잘 유념을 해주시고, 자, 여기 보시면은 어, 피에이치가 낮은 데다가 뿌리면 안 되는 것들은 섞지 마요. 예? 위험하니까 발화가 안 됩니다. 잘못하면 생육이 안 좋고, 요거 이제 아주 작죠? 어, 작은 편이에요. 예, 여기 이제 슬슬슬 이제 섞을 거예요. 네. 저도 집에서 먹으려고 씨를 뿌려본 적은 있는데, 올해처럼 재배를 해서 판매 목적으로 하는 거는 사실 처음입니다. 좀 배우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혹시 어 제가 틀린 부분이 있거나 그렇다면은 좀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모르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. 어, 이렇게 이제 상토랑 잘 섞어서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도 않네요. 음, 골고루 잘 섞어서 최대한 어, 뭉쳐서 뿌려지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양으로는 두 봉지는 뿌려야 될 것 같은데, 두 봉지 뿌려야 되지 않을까? 생각보다 적은데. 자, 최대한 잘 섞어주는, 잘 섞어줘야 돼요. 골고루 뭉치면 안 됩니다. 뿌리는데 그냥 한 군데 그냥 왕창 나고 말아요. 다른 데는 뭐 나지도 않고. 요것도 중간에 한번 솎아서 먹어도 맛있습니다. 저는 그 솎은 거, 어, 저기 고기 싸 먹는 거 좋아해요. 되게 맛있어서. 자, 그리고 참 갓 재배하는데, 재배하는데 주의사항이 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섞어놓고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식물의 특징도 잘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. 얘네들의 이제 영양 상태, 식물마다 가지고 있는 양분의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수확물에 담겨져 있는 그 양분, 그거를 주의 깊게 좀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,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거에 따라서 주는 복합 비료의 양이나 그리고 재배 방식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바뀝니다. 거기서 이제 중점적으로 봤던 게 뭐냐면, 얘가 섬유질이 상당히 적어요. 어, 갓 자체가 섬유질은 별로 없습니다. 변 있는 사람들 별로 도움 안 돼요. 어, 섬유질 별로 없어서. 대신 얘는 어, 단백질, 어, 단백질과 칼슘과 철분이 좀 많은 편이에요. 상당히 그 나머지 섬유질을 수분으로 채워져 있어요. 그런 수확물의 특징이라 보면은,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얘네들을 물을 조금 줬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상당히 질깁니다. 어, 질기고 매운맛, 갓이 좀 맵죠. 톡톡 쏘고. 얘가 이제 그 톡톡 쏘는 그 맛이 이제 겨자나 어, 고추냉이하고 같은 성분이에요. 그 시니어그 맞죠?
아, 시니그린. 어, 아, 헷갈려. 아이, 그래, 그냥 어쨌거나 매운맛이요. 그 매운맛이 걔네랑 비슷한데, 그 매운맛, 그러니까 성분은 같은 성분이에요. 얘네들이 상당히 맵습니다. 물기가 적으면요, 재배를 할 때 물기가 너무 적게 되면은 상당히 매웠고 질기고 식감이 떨어져요. 그러니까 그거 이제 재배를 하면서 되도록이면 물, 물을 이제 충분히 줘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칼슘과 철분, 질소분 그 성분을 어느 정도 충족을 시켜줘야지만 맛있고 건강한 갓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자, 자, 이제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이렇게 이제 흙하고 섞었어요. 아. 자, 이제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음. 근데 그 갓은 흩어 뿌림보다는 줄 뿌림을 하는 게 좋다고 해요. 이게 그 흩어 뿌리게 되면은 너무 이제 퍼지게 되고, 약간 줄 뿌림식으로 살살살살살 뿌려주시면은 너무 된가?
음.
이 정도로만?
음.
아, 제가 하나 팁을 말씀드린다면은, 제가 이제 예전에 아는 형님이 가르쳐 주신 건데, 밭 주변에 풀이 많이 나잖아요. 풀 나는 게 싫어서 갓씨를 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갓씨를. 갓이 이제 생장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풀보다 빨리 커요. 갓이 한번 발화가 되기 시작하면은. 그래서 풀 대신 갓을 키우시는 분을 봤어요. 밭 주변을. 어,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남쪽에 이제 들녘, 남쪽 들녘 이제 해남이나 그쪽에 이제 갔는, 둘러보러 갔는데, 또랑이나 어디 이제 개천가를 갔더니 갓이 막 나 있어. 그냥 가져다가 먹어도 되는 그 갓들. 어, 주인 없는 갓들. <laughs> 풀 속에 나 있는 게 아니고 걔네들이 군락을 만들어 놓으니까 풀들이 못 자라더라고요. 워낙에 이제 얘네들이 펑퍼짐하게 커지면서 바닥을 덮어버리니까 아주 효과적이었습니다. 제초 작업에. <laughs> 그 가시를 지금 흩어 뿌리고서 이제 그생이로 이렇게 바닥을 슬슬 긁어주고 있습니다. 다 뿌리고서 이렇게 살살 이제 나라시 해주는 거예요. 나라시도 해주고 조금 더 이제 골고루 나라고 이렇게 이제 그생이로 긁어주는 거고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별건 아니에요. 그리고 어, 풀매기가 좀 귀찮다. 그렇다면은 저는 차라리 그 가시를, 가시를 조금 더 듬뿍 뿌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은 솎아주면은 솎아준 거는 또 솎아준 대로 그거를 찾는 분들이 계세요. 여린 그 갓을. 그러면은 그것도 또 솎아서 판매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, 풀 매는 것보다는 이왕이면은 차라리 솎는 게 나을 거예요. <laughs> 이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어. 갓까지 뿌리면은 이제 김장 할 때 사용할 채소들은 이제 다 이제 된 거예요. 이제 조금 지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아마 이제 시금치, 시금치를 아마 뿌릴 건데 시기적으로 이제 돌아갈 겁니다. 자, 다들 이제 어, 김장 준비 잘 하시고요. 어, 이제 아마 가을 장마가 끝나고 나면은 되게 햇볕이, 햇볕이 엄청나게 강할 거라는 예상이 드네요. 계속 이렇게 흐리진 않고 어느 순간 갑자기 그 강하게 되면은 그때 이제 탈도 많이 나고 병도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지금도 안 그래도 지금 날씨가 계속 흐리니까 몸살 나는 사람도 많아요. 요즘 농, 저희 주변에도 이제 저도 몸이 지금 며칠 동안 이제 계속 안 좋았지만 어, 다른 친구들도 좀 안 좋은 경우가 있더라고. 그러니까 건강관리 꼭 잘 하시고 어, 행복하고 즐거운 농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